제가 리뷰해드릴 책은 베스트셀러예요. 불편한 편의점. 오늘 제가 리뷰해드린 우리 독후감을 해드릴 책은 불편한 편의점 2, 이 베스트셀러인 불편한 편의점 2입니다. 불편한 편의점은 김호연 작가님의 책이에요. 제가 오늘 읽어드린 책은 시즌2이고, 이렇게 시즌2죠? <laughs> 시즌2이고, 불편한 편의점 시즌 1이 있었어요. 시즌 1은 70만 독자들이 선택한 베스트셀러입니다. <laughs> 불편한 편의점 시즌 1은 2021년 6월, 안녕하세요, 주인님. <laughs> 전자책 플랫폼 밀리의 서재 종합 1위를 했고요. 우리 휴머니즘이 깃든 힐링 소설로 각종 서점 베스트셀러 종합순위 1위를 휩쓸었어요. 불편한 편의점은 이토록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1년 4개월 만에 후속편, 오늘 제가 이렇게 리딩해드린 불편한 편의점 시즌2를 1년 4개월 만에 후속편으로 펴내게 된 거더라고요. 우리 불편한 편의점의 작가님이신 김호연 작가님은 제가 찾아보니까 영화사 시나리오 이 작가로 출발하셔가지고 우리 출판 편집자, 만화스토리 작가를 거쳐 전업 작가가 되셨다고 해요. 사실 이게 책을 읽다 보면 작가에 대해서 찾아보게 되잖아요. 작가님에 대해 찾아보다가 영화 시나리오가 있어서 뭔가 좀 놀라운 느낌이었어요. <laughs> 영화 시나리오로는 이중간첩, 태양을 쏴라가 있고, 또 영화 남한산성에는 기획에도 참여하셨더라고요. 불편한 편의점을 읽는 동안 제 머리에 드는 생각은 이 책은 작가의 실제 경험이 녹아있는 작품이구나 였어요. 제가 읽기엔 너무도 이게 실제 같았거든요. 꾸며낸 느낌 없이 정말 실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살아왔던 지난 날들과 비유해 보니 극중 주인공들의 서사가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부분들이거든요. 이게 제가 오늘 읽어드린 소진이 이야기뿐만 아니라 경험하지 않으면 이제 이 모든 챕터들의 내용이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laughs> 저희 집 밑에 배달이 왔나 봐요. <laughs> 계속 오토바이 소리가 나서 문을 닫아야 되나 싶네. <laughs> 아무튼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단어가 되게 좀 싫더라고요. 왜냐면 불편하다는 말도 싫어하는 말이고 사실 편의점이라는 단어 자체도 좋아하지 않는 단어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편의점이라는 단어 자체가 초라했던 이 제 모습을 상기시키기에 좀 싫어하는 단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연습생 시절, 그러니까 배우를 또 준비하던 그 시절에 되게 나라는 존재는 나 자신에게 굉장히 미운 오리 새끼처럼 제가 꿈꾸는 배우의 길에 다가가지 못하고 어울리지 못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정말 혈혈단신으로 겁도 없이 혼자 올라왔거든요. 이 큰 서울에. 돈도 없고 백도 없는 저는 어느 곳에 있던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루저더라고요. 내 자존심과 자아를 가지고 있다는 건 사실 되게 사치인데 그냥 잃고 싶지 않았어요. 이 루저는 루저답게 행동해야 하는데 그냥 저를 잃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런 나 자신하고의 불편함, 어울리지 못하는 나를 바라보는 그 불편함이 싫어 어느 순간부터 불편하다는 단어를 싫어하게 됐거든요. <laughs> 편의점도 마찬가지예요. 끼니를 편의점에서만 해결하던 시절에 제가 살던 고시원에 전자레인지가 고장이 난 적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비가 진짜 철철 오는 날 연습 끝나고 편의점에서 파는 도시락을 품에 안고 <laughs> 비에 흠뻑 젖어서 혼자 그 도시락을 고시원 방에서 먹는데, 지금 말하면 사람들이 이제 들었을 때 아, 뭐 추억이잖아 이렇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그냥 그 고시원 안에서 정말 내 자신이 뼈만 되게 앙상하게 남아서 그 빼빼 마른 몸으로 온 기가 다 빠지고 이리 쳐이고 저리 친 좀 송장 같은 여자아이 하나가 어둠 속에서 작은 불 하나 켜고 꾸역꾸역 밥을 넘기는 그런 초라한 영화 속 장면처럼 제 자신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저에게 불편한 마음을 주는 게 사실 편의점이었어요. 다른 연습생들은 서울 애들이라서 집에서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먹을 때 저 혼자 잠깐 이동할 때 잠시만 시간 달라고 양해를 구하면서 허겁지겁 뛰어가서 편의점에서 먹을 걸 사오면 사람들한테 그 차 안에서든 어느 공간에서든 그냥 밥 먹는 것 자체도 눈치 보이고 이동하는 시간 기다리게 한 것 같은 그런 민폐 끼친 것 같은 그런 자격지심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주눅이 매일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싫었어요, 편의점이. <laughs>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편의점이라는 곳이 굉장히 그냥 슬픈 곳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아프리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지금으로부터 7년 전이겠네요. 방송을 하는데 배우에 대한 저의 꿈? 할 수 없었던 나의 상황에 대한 어떤 이의 답변이 배우를 하고 싶으면 아프리카를 하지 말고 연극을 하면서 생계는 편의점 알바하면서 유지하라고 저한테 하더라고요. 저도 연극도 했어요. 저도 연극을 했었는데 더 계속 연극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연예인이 꿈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배우도 꿈이 아니었던 것도 같아요. 저는 천성적으로 뭔가 창조하는 일을 좋아해요. 창조하고 창작해서 내 작품을 만드는 예술인이 되는 게 제 꿈이거든요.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으로부터 7년 전에는 창조와 창의에 대한 에서 이렇게 진취적으로 나가는 방향성들이 그닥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영화배우, 연극 정말 하고 싶었어요. 근데 사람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어릴 때 꾸는 꿈을 다 이룰 수 없고 또 상황과 여건이라는 현실이 꼭 따라다니잖아요. 그때 그 말을 했던 그 사람 말처럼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연극 배우는 할 수가 없었어요.
편의점 알바도 그 안에 굉장히 우주 같은 경이로움이 있는 일이에요. 이 책을 읽어보면 또 아시겠지만 배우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에 두 가지를 할 수는 없거든요. 편의점 알바도 우주 같은 일이고 배우를 한다는 것도 한 작품의 우주를 담아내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한 번에 두 가지를 다 할 수는 없거든요. 하나를 제대로 해야 하는 게 맞는 거고, 또 제가 편의점 알바는 해보진 않았지만 소속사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 소속사가 없거나 소속사에서 나왔을 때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배우를 준비한다는 게 되게 또 시간을 분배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이게 또 오디션이든 미팅이든 언제 연락이 올지 모르고, 신인은 또 내 맘대로 그것을 조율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오면 바로 가야 되고 이렇게 조율이 안 되더라고요. 혼자 해서 피해 보는 거는 괜찮지만 내가 일을 완벽히 못하면 피해 보는 건 상대방이잖아요. 상대방한테 피해가 가니까 제 생각엔 그건 무책임한 일 같아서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 건 무책임한 일이니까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사람 말이 참 답답하고 마음이 아팠어요. 그 글들이, 그 채팅이. 그리고 배우는 사실 소속사를 가지게 되는데 소속사에서 아티스트를 아르바이트를 못하게 했거든요. 그것도 할 수 없었던 또 결정적인 또 이유였죠. 물론 두 가지를 다 하시는 분도 있겠죠. 하지만 모두가 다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저는 대단하지 못한 사람이라 꿈에 더 가까운 일을 찾았고 개인 방송을 선택했던 거예요. 제가 하고 싶은 꿈과 가장 가까운 미디어에서 창조할 수 있는 일을요. 이 불편한 편의점 2의 주인공 금배도, 아까 홍금보라고 했던 그 금배도 배우로 작품을 들어갈 때 금배도 배우거든요. 그래서 되게 공감할 수 있었어요. 금배도 이 극중 주인공의 직업도 사실은 배우예요. <laughs> 그래서 이 배우로 작품을 들어갈 때는 편의점을 그만두고 작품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게 아주 알맞는 그림이었고, 제가 그래서 또 김호연 작가님의 글을 읽으면서 실제 경험과 느낌이 많이 들어갔다는 것을 더 공감할 수 있겠더라고요. 아무튼 편의점과 불편함에 대한 저의 그 선입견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그 선입견 덩어리인 저에게 이런 일련의 상황들을 갖고 있던 편의점에 대한 선입견 덩어리인 저에게 이 불편한 편의점의 책은 제 마음을 호감으로 이끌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이번에도 역시 북나잇 콘텐츠를 하고 싶어서 그냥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책을 그냥 읽게 되었어요. 처음에 시즌 원이 원래 있었어요, 북나잇에. 근데 그때 정말 좋은 책이라고 듣고 이제 그랬었는데 사실 그냥 지원을 안 했거든요. 그때는 <laughs> 이 불편한 편의점 1은 제가 지원을 안 했어요. 이런 저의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냥 이번엔 꾸준히 이 컨텐츠를 하고 싶어서 좋아하지 않아도 사실 이 책이지만 그래도 북나잇 하고 싶은 마음에 책을 북나잇을 지원을 했고 또 이 책을 읽게 되었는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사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시간들 그리고 그 트라우마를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그냥 너무 싫다는 마음이 너무 강해서 그랬었는지 모르겠지만 책을 처음에 딱 읽으면서 그냥 계속 울었어요. <laughs> 그냥 읽으면서 눈물이 되게 하염없이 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누워서 읽으면 눈물이 이렇게 <laughs> 나고 서서 읽으면 눈물이 이렇게 나고 굉장히 그냥 하염없이 전 눈물이 나더라고요. 반성과 공감과 뉘우침 또 배움이 되게 제 마음속에 공존했던 것 같아요. 한마디로 극중에 근배와 또 읽어보면 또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근배와 민규의 이야기 중에 말하던 궤도 수정이 저에게도 일어난 것 같아요. 이 책을 읽다 보면 주인공인 근배와 그리고 또 이 책 속에 나오는 민규의 말 중에 궤도 수정이란 말이 나오거든요. 이 로켓 발사하기 전에 나오는 그 궤도 수정에 관한 말이 나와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제 삶도 약간의 궤도 수정이 저에게도 일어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궤도 수정이란 말에 굉장히 공감을 했어요. 그래서 불편한 편의점은 되게 앞뒤 막힌 자격지심이 <laughs> 많은 루저인 저의 꽉 막힌 그 트라우마의 방의 문을 열어주고 또 따뜻한 손을 내밀어 준 것 같아요. 그렇게 보기만 해도 저에게 어두운 자격지심을 이렇게 토해내게 했던 이 편의점 음식들이 사실 이렇게 유쾌하고 군침 도는 것인데, 책을 읽으면서 소설 속 주인공들의 에피소드들은 저의 상처 하나하나를 저 깊은 심해로 묻어주더라고요. 이 불편한 편의점의 김호연 작가님은 형용모순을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편의점은 어두운 밤거리를 지켜주는 밝은 곳, 또 추억과 나의 기호식품이 있는 편안한 곳이라 불편한 편의점이란 단어 자체가 불편함과 편의점이 붙어 그 제목 자체에서 주는 형용모순이 존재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한테는 사실 이 책을 읽기 전에 불편한 편의점 자체가 저한테 모순 모순이었는데 책을 읽으면서 형용모순으로 제 생각도 진화가 되더라고요. 책은 시즌 1을 읽으셔도 좋고 그냥 시즌 2를 바로 접하셔도 막힘없이 읽을 수 있어요. 시즌 1에 대한 궁금증이 깃드는 부분들도 사실 읽으면서 많았지만 저는 시즌 2만 읽었거든요, 지금. 근데 시즌 2만 봐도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완전히 다른 이야기이면서도 시즌 1의 내용이 촘촘하게 이어져 있어서 시즌 2부터 접한 저는 전 내용을 몰라도 충분히 감동의 물결이었어요. <laughs> 충분히 읽으면서 계속 눈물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 시대를 바로 방영해주는 세태의 소설이라서 Once Upon a Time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 당장 오늘이고 내일인 듯한 이 글들이라 내 아픔에 바로 적용해서 이렇게 위로받을 수 있는 빠른 처방전 같은 책이에요. 그래서 팬데믹의 아픔을 함께 공유하고 또 사람이 사람으로 아픔을 이겨나갈 수 있는 소소함이 빛나는 책, 또 남녀노소 나이를 가리지 않고 읽어도 공감할 수 있는 책이었어요. 부모님이 처음에 이제 서울 올라오실 때 저도 부모님도 지금부터 한 10년 전이겠죠? <laughs> 그때 저도 부모님도 제대로 옷을 사입을 형편이 안 되었었거든요. 서울을 잘 몰라서 정말 좀 초라했어요, 많이. 그때 항상 서울에 온 거리를 걸어 다녔거든요. 이게 이동해서 걸을 수 있는 1시간 반 안의 거리는 다 걸어 다녔어요, 저는. 이제 그때 저 혼자 걸어 다녔던 게 아니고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걸어 다녔죠. 그때 배우 준비 중이라 오디션도 많이 있었고 연기학원도 가고 미팅도 하고 매일매일 이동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렇게 이제 많이 걸어 다니면서 이제 제가 오디션을 보러 가거나 미팅을 보러 가면 이제 부모님이 밖에서 기다리셨는데 사실 카페에서 기다리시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밖에서 기다리신 거예요. 근데 부모님이 좀 초라한 옷 때문에 웃지 못한 좀 아픈 경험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 저희 가족에게, 아픔이 되게 많은 저희 가족에게 제가 예전에 살던 집 앞에 편의점의 물이 진짜 쌌거든요. 제일 저렴했어요. 그래서 집 앞 편의점에서 물을 자주 샀는데 거기 편의점이 좀 큰 편이었는데 거기 편의점 알바분이 정말 햇살처럼 밝은 분이셨어요. 늘 열심히 일하시고 늘 밝은 목소리에 늘 반겨주셨거든요. 그분이 저희 아버지를 기억해 주시고 항상 친절하셨어요. 그래서 그 편의점을 보면 늘 밝고 기운차 보였어요. 그냥 편의점만 지나가도 그 편의점이 그냥 이렇게 근처만 가도 그분이 생각나서 굉장히 편의점이 밝게 느껴지더라고요. 처음에 불편한 편의점 이 2의 소진이처럼 사실 저도 맨 처음에 이제 그분을 되게 편의점 갔을 때 그분을 딱 접하면 되게 친절하고 밝은 그분이 뭐가 그렇게 좋대? 라는 좀 꼬인 마음도 <laughs> 있었어요. 말은 안 했지만. 나는 슬픈데, 나는 우울한데 왜 저렇게 밝을까? <laughs> 저 사람은, <laughs> 저분은 왜 밝을까? 어떻게 저렇게 밝을까? 그래서 밝은 그분이 되게 부러웠거든요. 지금도 거기 물이 제일 저렴하니까 가끔 물을 사러 가면 여전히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밝게 인사해주고 안녕 금구지. 오랜만에 아빠가 가도 기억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한 편의점에 금배씨를 보면서 이입이 될 수 있었어요. 더. 왜냐면 금배씨 같았거든요. 제가 갔던 그 편의점에 그분이. 햇살처럼 밝았던 그분 덕분에 사실 그런 이렇게 손님을 반겨주고 또 그렇게 또 밝으신 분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 금배 씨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이 극중의 주인공을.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분하고 대화를 그렇게 해본 적은 없지만 이 순간을 빌어서 소심하게 감사하다는 마음 전하고 싶어요. <laughs> 아무튼 그 초라한 시절에 저희 부모님에게 따뜻하게 해줬던 그 미소와 친절이 정말 참 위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불편한 편의점은 정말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영화를 봤는데 영화 제목이 네 부모 얼굴이 보고 싶다 <laughs> 라는 설경구 주연의 영화예요. 영화에 나오는 모두가 악인이었어요. 내용도 어둡고 굉장히 악하고 희망이 없더라고요. 앞으로 인간성에 관해서는 이 시대는 더 이상 미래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영화였어요. 그와 반대로 불편한 편의점은 악인이 없어요. 나빴던 사람, 안 좋았던 사람도 깨닫고 회개하게 하더라고요. 그 점이 정말 전 좋았어요. 나쁘고 이기적이게만 세상이 돌아간다면 물론 본인 개인의 이득은 없겠지만 왜 옛날 사람들이, 옛날 성인들이 사랑하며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그런 말을 했을까요? 역사책을 읽어보면 그 시대나 지금 시대나 인간이 생각하는 건 똑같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단지 지금은 인터넷이 있고 핸드폰이 있고 기술이 발전된 거지 사람들의 생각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많은 영화나 미디어에서 악인들의 주제로 자극적인 작품들이 쏟아져 나와요. 그런 자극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 불편한 편의점은 한 줄기 희망 같은 진짜 아름다운 책이었어요. 이 책을 읽으시면서 저처럼 상처 입은 마음에 연고를 발라주시고 또 위로를 받으시고 더 기분 좋은 생각과 마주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 리뷰한 불편한 편의점을 정말 추천해드려요. <laughs> 시즌 1도 저도 꼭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도 이 책 시즌 2도 읽어보고 시즌 1도 꼭 읽어보시면서 악인이 존재하지 않는 정말 힐링 소설을 함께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 낭독 방송을 듣고 게시물을 댓글 한 줄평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불편한 편의점 2 도서 5명한테 드리고 문화상품권 1만원권을 5명에게 드리니까 오늘 읽고 이 책이 정말 좋다고 느껴지신 분들은 아프리카 AF 콘텐츠 방송국에 들어가서 잘자요 북나이 카테고리에 클릭을 하신 뒤에 오늘 불편한 편의점 이 게시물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도서 5명, 오늘 읽은 도서 5명, 또 문화상품권, 또 1만원권 5명에게 드립니다. 여러분도 불편한 편의점 많이 읽으시면서 저도 많이 부족해가지고 불편함과 편의점에 대한 아픈 기억들이 참 많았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위로 많이 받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위로 많이 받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북나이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